이번 달 들어서 티메프 사태로 인해 연락 주시는 분들이 급격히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통신사 SKT 휴대폰 소액결제 상품권 한도 현금화에 대해서 다루어 보겠습니다. 평소 해피머니 컬쳐랜드와 같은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하셔서 재판매하는 방식으로 소액결제 현금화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요. 티메프 사태 여파로 해피머니와 컬처랜드를 매입하는 업체들이 줄줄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현금은 급하게 필요한데 기존 이용하던 결제처가 막히다 보니 많은 분들이 난감해하시더라고요. 급한 마음에 허위 광고에 속아 피해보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니까 정식 업체에서 꼭 현금화하시길 바랄게요. 예를 들어 소액결제 한도는 100만원인데 50만원을 상품권을 구매하고 나머지 50만원도 소액결제 현금화하려고 하니 결제가 안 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통신사 SKT 같은 경우 상품권 한도는 50만원입니다. 50만원을 사용하셨으면 한도가 남아있어도 일반 온라인 상품권 결제는 더 이상 안됩니다. 그래서 업체를 통해 소액결제 현금화를 하는 이유입니다. 추천해드리는 보라뱅크는 다양한 제휴업체와 결제처가 있어 남은 소액결제 한도만큼 현금화를 진행 가능하더라고요. 현금이 필요하셔서 업체에게 현금화를 맡기셔야 할 때는 이왕 규모가 크고 정식 업체인 곳에 맡기시는 게 사기 피해도 줄이고 높은 지급률로 진행하실 수 있겠죠. 상담하는 방법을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상담은 전부 무료라고 하니 아직 궁금한 게 남아있으시다면 상담 신청해보세요. 24시간 친절하게 안내해드릴 겁니다.